청바지 브랜드도 매 시즌마다 계속해서 신제품을 막 내고 그런
음.
네.
주기가 엄청 빠른가요?
부기홀리데이라는 브랜드의 디렉터분을 개인적으로는 알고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재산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음.
<laughs> 네네.
아, 어, 네네.
<laughs> 그런 회사가 되게 어려워요.
네.
진짜 소름 끼치게 놀라요. 그런, 그런 말 들으면은.
아, 그래요?
소비문화이면의 경제 이야기 b주류경제학 호스트를 맡은 저는 토스 김창선이고요.
저는 재무덕후 이재용입니다.
이번 주 b주류경제학에서는 청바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게스트로 패션 크리에이터 호호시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호호시라고 합니다.
아이.
아, 네.
네.
저희가 주제가 또 청바지인 만큼 무슨 청바지 입고 오셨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네.
음.
어,
저는 부기홀리데이라는 국내 브랜드 있는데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라서 이 데님을 좀 입고 와봤습니다.
어. 음. 음. 어.
제가 론칭할 때부터 매 시즌마다 입었던 브랜드이기도
아,
어.
하고요.
어,
시즌마다 청바지를 사세요?
네네.
<laughs> 원래 청바지 한 번 사면 한 십 년 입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아, 네네.
어,
네.
근데
원래
<laughs> 그쵸.
실루엣이 다르다 보니까.
아,
네.
어.
부기홀리데이. 이따가
음.
네.
한번 좀 깊게 좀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사실 호호시님은 패션 중에서도 근본 있는 스토리를 다루는 이제 크리에이터라고 들었어요. 패션에 있어서 약간 본인한테 근본주의적인 성향이 있다고 보시나요?
그런 것 같아요.
음.
옷을 입을 때도 좀 어떻게 보면 오타쿠스러울 수도 있기는 한데
음. 네.
음, 음,
왜 이런 디테일이 있지? 왜 이런 패턴으로 만들어졌지?
음.
음,
이런 걸 파악하고 입으면은 이 옷에 대한 매력이 조금 더 돋보이더라고요.
아. 음. 옷을 볼 때 되게 재밌으실 것 같아요. 이제 우리 같은 사람은 뭐 똑같은 뭐 청바지 아니야 하더라도 이게 다르게 보이니까 훨씬
네,
네.
음,
재밌게 구경하실 것 같아요.
네네.
음.
아무래도 아는 만큼 보인다라고 막
그쵸.
네,
하잖아요.
예.
네. 오늘 재훈 데님 특집이라고 해서 이렇게
네. 네.
네.
데님 셔츠 입으셨잖아요.
네.
네.
이 셔츠는 뭐 어떤 스토리가 있나요?
이것도 데님이에요?
랄프로렌 하면은 preppy가 아무래도 떠올라요.
음.
음, 음, 그쵸.
그리고 가장 대표적으로 말할 수 있는 아이템이 버튼다운 셔츠거든요.
미국식
입고 계신.
음.
버튼다운 셔츠. 아, 저
네.
어, 이 버튼이 눌러줘야 돼, 버튼 다운인 거예요?
버튼이요.
어, 버튼 <laughs> 네네.
<laughs> 네, 정말 문외한이에요, 제가.
역사적으로 보면 폴로 경기까지 들어가긴 하는데요.
네.
어,
폴로 경기 때 이 버튼다운 셔츠 비슷한 걸 입었는데 이게 깃이 막 펄럭이잖아요.
네.
네네네.
아, 네네.
말을 타다 이러면은.
아.
아, 네.
그래서 이걸 잡아주려고
닿는구나. <gasps>
아.
버튼을 이렇게 달았어요.
말 탈라고 다른 거구나, 이게.
어.
그래서 그거에 레퍼런스 해가지고 이런 디자인이 생겨났죠.
아, 오, 그런 건 몰랐어요, 진짜.
아. 그러니까 재밌다.
예, 그냥 깃 잡아주려고 그런 건데 이게 폴로 경기랑도 관련이
네.
네네.
있군요.
아. 네.
재용님은 청바지를 주로 어디서 사세요?
저는 오늘 방송이 좀 어색한 게 청바지 애지간하면 잘 안 입습니다.
네. <laughs> 아, 진짜요?
네. 왜냐? 저는 일단 더위를 많이 타는데
네.
네.
청바지는 좀 더워요.
네, 어느 정도 덥긴 하죠.
맞아요.
네. 그리고 제가 은근히 다리가 두꺼워요.
아, 네네.
다른 면이나 그런 거보단 덜 늘어나니까
네네.
네.
신축성이 좀 많이.
누가 주지 않으면 잘 안 입는.
음, 음. 근데 이제 회계사님은 데님은 잘 입지 않지만 데님을 다루는 브랜드 기업은 많이 봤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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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약간 그런 회사도 보신 적이 있나요?
사실은 아예 청바지만 파는 회사는 또 없기도 하죠.
음, 음, 음.
음. 어, 어느 정도 섞여 있어가지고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청바지를 좀 많이 다루는 데들의 특징을 생각해보면 일반적인 의류보다는 이제 스큐라고 하거든요.
음. 특징. 스큐. 어.
그러니까 제품의 종류.
네.
아, 네네.
종류가 일반적인 옷에 비해서는 좁다.
음, 네.
그리고 커버하는 계절이 넓다.
음, 음, 음.
청바지는 사계절 입, 입으니까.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적은 품종으로 재고를 유지할 수 있거든요.
음.
이제 업종 입장에서는 현금 가용성 측면에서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원래 패션 회사가 그 유행에 너무 민감해가지고 한 시즌만 지나면 바로 재고행이라고 그때 얘기하셨잖아요.
예. 그쵸. 그쵸.
네.
근데 청바지는 물론 이제 뭐 유행도 있고 핏도 있지만 그거에서 약간 자유로운 것 같다는 느낌도 좀 들어요.
음.
어, 이거는 브랜드가 어떤 아이덴티티를 지니느냐에 따라서 다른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부기홀리데이라는 브랜드의 디렉터분을 개인적으로는 알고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재고도 재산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음.
<laughs> 네네.
아, 어, 네네.
그런 회사가 되게 어려워요.
네. 네.
<laughs> 어려워질 가능성이 있어요.
네. 네.
아,
네.
제가 만난 회사의 대표님들은 다 재산이라고 했거든요.
아, 근데 네.
아,
근데 다 현금이 없었어.
아, 뭐 속사정은 저도
예, 어려워요.
네.
모르겠는데, 네.
아, 절대 그러지 마시라고 하- 꼭 전해주세요.
근데 네. 아, 네.
그러면 b주류경제학 청바지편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전문가를 모신 만큼 소비자 입장에서, 그러니까 아니면 데님을 좋아하지 않으시는 회계사님 입장에서 좀 질문을 던져보려고 해요. 청바지도 지금 유행이라고 볼 수 있나요? 저는 청바지가 그냥 레귤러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공감하고요.
네.
음.
일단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
네.
음.
사실 이 주제를 제안이 왔을 때 굉장히 좀 조심스럽고 부담스러운 느낌이 있었습니다.
네. 아, 왜요?
어, 그래요? 네.
왜냐하면은 저보다 훨씬 뛰어난 청바지 전문가들이 너무 많거든요.
음. 음.
음.
음.
저는 사실 청바지의 매니아라기보다는 패션적으로 좀 접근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음. 네.
음.
데님이라는 소재를 경험해 오면서 좀 느꼈던 것들을
음. 음.
음.
기반으로 좀 이야기를 할 예정이긴 하고요.
음.
어, 데님은 유행이다라기보다는 클래식하다라고 맞는 게 조금 더 명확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럼에도 뭔가 데님 브랜드 아니면
음.
네.
핏 이런 것들은 또 유행을 타기도 하잖아요.
음.
네네.
한편으로는 지금 약간 가장 이제 좀 핫한 브랜드, 데님 문화, 뭐 스타일 뭐가
예.
음, 아무래도 시대가 흐를수록 사람들은 점점 편한 걸 추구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있을까요? 아, 네네네.
음.
포멀 웨어보다 캐주얼 웨어로 점점 이렇게 가고 있는 것처럼요.
음.
음,
음.
그래서 와이드한 실루엣이 아무래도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생각을 하기에요.
음. 네.
음,
그냥 리바이스 오공일에 완전 베이직한 파이브 포켓 데님이 클래식하기 때문에 좀 추천드리고 싶고, 덧붙여서 말하자면 복각 브랜드들이 있어요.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오어슬로우라든지 풀카운트 같은 그런 브랜드들을 조금 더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아, 뭔가 복각, 진짜 클래식으로 돌아가려는 그런 움직임이 좀.
저는 느껴집니다. 네.
음.
아, 근데 또 와이투케이가 유명, 유행하면서
음.
네.
하, 저는 돌아오지 않았으면 하는데 <laughs> 트루 릴리전, 디스퀘어드
<laughs> 네.
음.
이게 혹시나 돌아오지 않을까 하는
아,
음.
걱정이 있어요.
음.
돌아오고 있다고 느끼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졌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고 있다.
해가 졌다.
그 와이투케이
네.
어.
유행마저 지고 있다.
네.
어, 네네.
음.
사실 와이투케이 패션을 생각을 해보면요.
네.
네.
그 이천 년대 초반에 엄청 화려하고 개성이 강한 그런 패션이 좀 떠오르잖아요.
네. 네.
네.
스티치 엄청 굵고 막 엉덩이가 막 네.
네네네. 네네. <laughs> 이런 개성이 강한 패션은요, 지속이 되기가 힘들어요.
<laughs> 네. 부담스러우니까.
일시적인 현상이었다라고 느껴집니다.
음, 음, 음.
음.
네.
원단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해보려고 하는데 원단에도 이름들이 다 있는 것 같더라고요. 뭐 오카야마, 뭐 카이하라, 뭐 이런 원단들이 있는데 어떤 건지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네. 오카야마 원단이 가장 유명하긴 한데요.
음.
오카야마 원단의 특징은요, 구형 기를 활용해서 이렇게 데님을 짜거든요.
음.
그래서 네,
옛날 그런 기계를 이용하는 거예요?
음.
딱 보면은 엄청 불규칙하고 구불구불한 이런 텍스처가 있어요.
어. 네. 어, 근데 그게 조, 좋은 거예요?
워싱이 자연스럽게 돼요.
아, 워싱이.
아.
네, 뭔가 데님은 살아온 세월을 보여준다 뭐 이런 말도 하는데요.
네.
네.
네네.
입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fading이 이루어지거든요. 근데 오카야마의 데님을 입으면은
아. 네.
음.
fading이 엄청 자연스러워요. 네.
아, 그런 세월의 흔적이 잘
어.
네.
묻어나는.
네.
어떻게 사야 돼요? 오카야마 원단이 달려있는 청바지를 사려면?
어, 여러 브랜드에서 팔긴 해요.
다 있어요? 음.
대표적으로 엘브이씨가 있고요.
네.
네네.
아까 말했던 풀카운트나 오어슬로우 같은
음.
음.
그런 브랜드들도 네, 오카야마 데님을 쓰곤 합니다. 국내에도 있고요.
음.
음.
약간 이런 여러 기준에서 호호시님이 자신 있게 추천하는 청바지 브랜드는 어디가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리바이스라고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음.
음.
근본이기도 하고
네.
음.
매니아층도 좋아하고
음.
네.
사실 리바이스 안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실루엣들이 있는데
음.
음.
현대적인 데님의 형태는 리바이스의 오륙십 년대 정도에 완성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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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것을 기본으로 다른 브랜드들이 변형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리바이스는 굳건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결국엔 또 리바이스, 근본 브랜드 리바이스인데 리바이스의 좀 재무제표는
네. 네, 네.
네.
어떤지, 근본 브랜드답게 여전히 탄탄하고 예쁜지 좀 궁금하더라고요.
음. 좀 신기하다고 생각한 게 패션 브랜드는 이미지에서 아 저긴 이미 좀 낡았어 어,
네.
음.
라고 하면은 그걸 다시 살리기가 쉽지 않아요. 왜, 왜 쉽지 않냐면 그 디자인에서 엣지를 주기가 어려, 어렵거든요.
음.
왜냐면은 나이키는 사실은 신발 종류가 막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음. 그렇죠. 뭐 신기술도 들어가고.
줄, 줄 수 있는 포인트가 너무 많은데 청바지는 물론 이렇게 전문가분이 보면 야 이거는 이거 스티치가 어떻게 박혀서 단추가 어떻게 이게 보이는데
네. 네. <laughs> 네.
네.
다시 보면 그냥 다 청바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리바이스가
네. 네.
네.
어느 순간 힙함을 좀 많이 잃었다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음.
어떻게 보면은 리바이스가 진부해서
음.
네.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런데 자세히 살펴보면은 사실 콜라보레이션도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있거든요.
네. 음.
아, 네.
주냐 와타나베의 콜라보레이션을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기도 하고
네.
음.
뭐 패치워크가 이렇게 들어가거나 그래픽
아.
음.
디테일을 이렇게 넣거나 하는 등 정말
음.
음.
다양한 시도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꽤 패셔너블합니다.
네.
네.
어, 여전히 혁신적인 시도들도 많이
음.
네, 네.
하네요.
오공일만 만드는 회사인 줄. 네.
<laughs> 음.
<laughs> 재무제표도 한번 볼게요. 이십이 년 기준으로 제가 영문 자료를 가져왔는데,
아, 본사네요.
네.
음.
네, 본사 기준으로 십일억 불, 한 팔조 원 정도를 팝니다.
팔조 정도. 예.
팔조 원 많이 팔아요. 다만 여기가 좀 위기였던 게, 물론 코로나여서였기도 했지만 이천이십 년에 이제 사십사억 불이었거든요.
네. 음, 음.
근데 다음에 오십칠억 불로 살아나고 그 다음에 육십일억 불로 다시 회복을 하면서 이십 년 기준에 적자였던 숫자가 이십이 년 기준에는 육억 사천억 불인 거 보니까 일조 원 가까이 영업이익을 벌어들이는 회사로
네. 음. 네. 아, 네.
음.
다시 부활을 합니다.
아, 적자를 보던 시기도 있었네요.
있었죠.
아.
어.
지금은 그래도 한 영업이익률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넘게 나오고
음.
음.
매출액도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한 팔조 원 정도 하는 거 보면 그래도 아직까지는 청바지 이 데님 쪽에서는 존재감을 강하게 발휘하는 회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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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런 리바이스 같은 브랜드들은 근본이 워낙 탄탄하니까 딱히 신제품에 대한 뭔가 새로운 거를 발견할 의지는 좀 없을 것 같기도 한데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네. 네.
오공일이 이제 많이 팔린다. 그러니까 그거만 해도 어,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해 보면
네, 더 이상 신제품.
네.
그럴 일은 없습니다.
음.
왜냐하면 사람들이 인식에 이제 벽이 생겨요.
음.
예를 들어서 뭐, 뭐 오리온이야 이러면 어, 너네 포카칩 파는 회사 아니야?
아.
어, 초코파이 파는 회사 아니야?
네.
네네네.
결국 사람들이 그것만 사거든요.
음, 음.
근데 그 회사는 그게 스트레스야.
아.
아, 네.
사람들이 포카칩만 먹어.
음.
이것도 먹어줬으면 좋겠는데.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내부에서는 어니언 맛이 아니라 뭐, 뭐, 어, 그치,
예. 뭐 허니버터맛 뭐 이런 거
네.
뭐 허니버터 맛도
한다든지.
<laughs> 네.
내고 와사비 맛도 내고 일 년에도 되게 다양하게 내거든요.
네, 네. 네. 음.
패션 회사도 비슷해요.
음.
맥스가 잘 나가네, 오공일이 잘 나가네 하는데 사실은 사람들은 좀 더 다양하게 사주길 원하거든요. 왜?
음.
그래야 내가 확장이 가능하니까.
음.
아마 리바이스 입장에서도 그런 고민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저는 사실 리바이스가 고민이 엄청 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네.
왜냐면은 데님 회사 이상의 더 이상 그 확장성이 없잖아요. 사실은 스니커즈 씬에서
음.
네.
그리고 청바지 씬에서 각각 나이키가 근본이고 이제 리바이스가 근본이다.
음. 음.
약간 이렇게 비교를 해볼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좀 나이키에 비해서 리바이스는 약간 좀 평가가 엇갈리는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보시나요?
음. 일단 제가 말씀드려보면 그 리바이스 같은 경우는 경쟁자가 많아요. 많죠.
음,
음, 음.
훨씬 많죠. 같은 청바지라고 하더라도 경쟁자가 훨씬 많고, 그리고 청바지라는 카테고리 자체도 다른 옷과 경쟁을 해야 돼요.
음, 음, 음,
음.
거기서 승리하는 게 되게 훨씬 난이도가 높고요.
음.
나이키는 딱 생각해보면 신발, 그 중에서도 운동화라는 카테고리에서 아디다스 말고는 그렇게 유력한 경쟁자가 없습니다.
음,
음.
거의 독점이죠.
음,
음.
반, 반 독점이죠.
음, 음, 음.
구도로 봤을 때 나이키가 훨씬 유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호호신님 생각은 어떠세요?
네.
저도 사실 생각을 안 했던 부분인데 지금 말씀을 너무 잘해 주셔가지고 살짝 빨려 들었어요.
음, 음, 음. 네.
<laughs> 네네.
<laughs> 사실 나이, 리바이스 되게 오래됐잖아요.
얘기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리바이스 창업자였다면 중간에 어느 정도 전성기 시절부터 이제 긁어 모았을 것 같아요.
어떤 걸요?
돈을 긁어 모았으니까 그 다음부터 브랜드를 긁어 모았을 것 같아요.
현금. 아. 아, 네.
음.
그러니까 인수를 말씀하시는 거죠?
어, 그쵸.
아, 네.
어, 그래서 다른 어떤 뭐 정장이 됐든 뭐가 됐든 이제
음,
음.
브랜드들 다 긁어 모아서 지금 엘브이엠에이치처럼
음, 엘브이엠에이치처럼.
음.
어, 내가 하나의 어떤 패션을 총괄하는 나의 어떤 왕국을 하나 만들었을 것 같은데, 워낙에 또 대대손손 이루어진 또 기업이다 보니까 또 그런 의사결정이 쉽게 쉽지는 않았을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네. 음.
음.
저희가 지금까지는 좋은 청바지는 무엇인지 리바이스 얘기를 좀 중심으로 해봤는데 이번에는 국내 데님 브랜드랑 에스피에이 브랜드 얘기를 간단히 짚고 넘어가려고 해요. 저희가 앞에 좀 대표적인 브랜드를 몇 개 가져와 봤어요.
네.
어떤 브랜드인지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까 데밀 잠깐 언급해 주셨는데. 네.
데밀은요, 이런 구불구불 한번 만져보실래요? 이렇게 만져보시면 구불구불한 텍스처감이 딱 봐도 느껴지실 거예요.
음.
디테일을 보면은 실 컬러 다르고 스티치의 간격도 다 다른 거 보이시나요?
음.
이게
음.
음.
옛날 과거 방식이에요. 네네.
음.
아, 네.
그리고 버튼 플라이로 이렇게 구성을 한 것도, 네.
어, 어, 저 화장실 갈 때 저희 아주,
어. 어, 옛날 방식, 옛날
네네.
예,
네.
방식.
이게 다 과거
난감하겠네요.
네.
방식인데
네.
예.
이러한 것으로 봤을 때 복각을 굉장히 잘한다.
그러니까 이거 운영하시는 분들이 데님이 엄청 진심인 사람들이겠네요.
네, 제가 알기로는 오카야마에서 직접 배우고
음.
어, 네.
그 기술력을 그대로 좀 녹이는 곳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음.
어, 이제 뭐 유니클로는 사실은 완전히 좀 결이 다르지만 의외로
음.
그렇죠.
유니클로 데님도 괜찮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어, 유니클로의 가장 큰 특징은 합리적인 가격이죠.
음. 네.
가격이죠.
<laughs>
예.
네, 실루엣 자체도 굉장히 좀 대중적인 느낌이 나고요.
음.
음.
합리적인 가격선에서 팬츠를 구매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유니클로가 좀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고, 워싱의 정도도 저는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이 정도면 이 가격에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음. 음. 적당한데요? 네. 음. 음.
네.
마지막으로 플렉진?
어.
예.
어, 플랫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원단을 보니까 굉장히 좀 밝거든요.
음.
그래서 계절감을 좀 많이 탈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네.
실루엣을 보면은 좀 와이드한 느낌이 있는데 좀 패셔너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음, 이건 아까 안 짚어봤는데 이게 오공일 맞나요? 오리지널?
음. 어, 뭔가 익숙해. 네.
네,
<laughs>
<laughs> 네, 이거지.
네.
약간
어, 딱 봐도 좋네.
<laughs> 어, 어, 버튼.
<laughs> 리바이스는 리바이스라고 생각을 하고
네.
네.
이것도 이제 버튼플라이로 이루어졌잖아요.
그쵸, 그쵸.
음.
예.
이런 부분에서 클래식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중에서 한 브랜드만 한다고 하면 결국 리바이스일까요?
리바이스나 데밀.
음.
데밀, 어, 어쨌든 좀 더 클래식하고 근본 있는 브랜드가 오래 입을 수
네네. 네네.
음.
있다.
네.
음.
근데 뭐 유니클로도 일본 브랜드고 아까
음. 네.
네.
말한 원단도 대부분 막 일본에서 세-, 생산을 한다고 했잖아요.
네네.
일본이 왜 데님 산업으로 그렇게 유명한 거예요?
가장 먼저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복각을 가장 먼저 했어요. 물론
아니 미국 브랜드인데 미국에서 복각을 가장 먼저 하지 않았을까요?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엘브이씨가 더 뒤에 나타났어요.
아, 어, 네네.
음.
이에 대한 이유를 말씀드려보자면 리바이스는 청바지를 만들었잖아요.
네.
그러면서 인기를 끌었잖아요.
네.
근데 천구백칠십 년대에 캘빈 클라인이라는 브랜드가 청바지의 붐을 일으킵니다.
아, 어, 맞아요. 또
어, 씨케이.
네, 리바이스가 원래 구형 직기를 이제 써서 데님을 만들었는데 캘빈 클라인, 어, 왜 이렇게 현대적으로 만들지?
한 그랬죠. 예. 음.
잘 되네.
음.
그래서 신형 직기로 막 바꾸면서 현대적으로 좀
아.
음.
디자인을 많이 하려고 했어요.
아.
그 당시에
네, 네, 네.
네.
리바이스가.
음.
근데 진짜 데님의 매니아들은
음.
음.
아, 우리는 이걸 원한 건 아닌데 우리는
음.
아, 네.
옛날 방식이 더 좋은데
네.
음.
그러면서 일본의 데님 헌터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데님 헌터.
네, 옛날 리바이스 아카이브 있죠.
어.
음.
음.
그게 미국의 시골 빈티지 매장이나 어디 뭐 낡은 공장이나 이런 데 있는데 그거를 다 사들인 거예요.
음.
이런
음.
음.
매니아들이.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오리지널 리바이스 제품을.
음.
그래서 일본인들이 이 생각을 했죠. 아, 이럴 바에는 우리가 어떻게든 옛날에 쓰던 부자재 찾아서
음. 음.
네.
음.
우리가 만들어버리자 해서 팔십 년대 이후부터
아, 네.
음.
복각 브랜드가 엄청 많이 생겨나요. 그리고
어.
음.
그 중심이 된 지역이 오카야마입니다.
오카야마.
네,
음.
어, 네.
그 지역 특성상 섬유 산업이 좀 발달을 하기도 했거든요.
음.
지금 오카야마의 데님은 너무 인정을 받고 있죠. 네,
아.
아.
그래서 일본 하면 데님 산업.
어.
이런 좀 가벼운 역사가 있습니다.
음. 또 이제 국내에도 아까 말한 좀 복각 브랜드들이 많이 들어왔는데 뭐
음.
네.
데밀도 있고 입고 오시는
음.
네.
음.
네.
부기홀리데이도 있잖아요. 이 두 브랜드를 좀 소개해 주신다면?
어 일단은 국내에서 생산 공정을 거의 다 하는 곳은
음.
음.
데밀이 유일하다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음.
아, 네.
데밀이라는 브랜드를 론칭한 분이 오카야마에서 직접 생산 공정을 배우고 제품들을 생산을 하기 때문에 매니아층들도 인정을 하고 있는 브랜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부기홀리데이도 물론 복각에 대해서 잘 하는 곳이에요.
음.
음.
근데 이 브랜드는 복각에만 초점을 맞추기보다 조금 더 패션이 들어가요.
음.
아, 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밸런스를 정말 잘 조화롭게 디자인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부기홀리데이를 좀 즐겨 입는 것 같아요.
음. 아, 사실은 뭐 국내 이런 저희가 처음 들어본 복각 브랜드도
음. 음.
네.
있지만 한 십 년 전, 이십 년 전으로 시간을 돌려보면 뱅뱅, 잠뱅이, 뭐 버커루 약간 이런 기업들 이제는 많이 못 들어봤거든요.
네. 네. 네.
재무제표나 뭐 상황은 어떤지 궁금해요.
네, <laughs> 오랜만에 뱅뱅 한번 봤거든요.
진짜 뱅뱅은 예,
네, 뱅뱅 사거리에 그 뱅뱅 맞고요.
네네.
예.
네, 예전엔 잘 나갔는데 지금도 사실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뱅뱅이라는 회사가
오.
네.
사십오 년 됐습니다. 거의 뭐 우리나라의 근현대사를 함께하고 있는데요.
어우, 아니에요? 네. 네.
지금 매출액은 한 칠백삼십구억 원, 칠백사십억 정도 하고 있고요.
음.
아예 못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도 한 사십일억 정도 하고
음.
오.
있는데요.
음.
재밌는 거는 이 회사의 매출 원가율이 삼십오 퍼센트예요.
음.
음.
좀 중저가인데 삼십오 퍼센트 유지한다는 거는 괜찮은 밸런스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그러니까요. 네.
어, 네네.
있고요. 그리고 이제 패션업 재무제표를 볼 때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첫 번째는 매출 원가율, 두 번째는 지급 수수료 혹은 판매 수수료, 수수료라고 돼 있는 친구를 봐야 돼요.
네. 지급 수수료요? 어. 어. 어, 왜요?
음.
왜냐하면 옷이란 게
네.
네.
원가 대비 태가가 비싼 이유가 유통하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서 그래요.
음.
내가 길거리에서 깔아놓고 팔면은 돈 많이 벌 수 있는데 실제적으로 정말 옷이라는 건 선택지가 너무 많으니까 유통사를 통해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네네네. 네. 네네.
음.
음.
어, 백화점이라든지 할인마트라든지 쿠팡에 들어가더라도
네. 할인마트라든지 쇼핑몰이라든지.
네.
또, 어, 수수료를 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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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니까 그 유통하는데 돈이 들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유통 수수료를 봐야 되는데 뱅뱅 같은 경우는 매출액 대비 지급 수수료가 삼십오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매출 원가랑 지급 수수료 합치면 매출액 대비 칠십 퍼센트 나오는 거예요.
네. 아, 네네.
음.
약간 이게 제 혼자 말하기를
네.
네.
칠십 퍼센트 룰이거든요.
네.
네.
두 개 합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나와주면 그냥 쏘쏘하다.
쏘쏘하다.
어, 실제로도 매출액 칠백사십억에 영업이익 사십일억 나오는 거 보면 오
음.
음.
점 오 퍼센트 나오는 거니까 아주 좋진 않지만 오래된 기업으로서 나름의 명맥은 굉장히 잘 유지하고 있는 편인 것
음.
음.
어.
같다.
약간 그냥 좀 가장 무난한 밸런스에서 그냥 꾸준히 그냥 쭉 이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나름 오랜 세월을 통해 최적화된 자신의 볼륨을 찾은 거죠.
네. 어.
아.
어, 그러니까 <laughs> 사실은 리바이스도 사실 맘먹으면 한순간에 망할 수 있어요.
음, 음,
음.
패션업만큼 망하기 쉬운 업종이 없거든요.
음.
네네.
네.
맘먹고 광고 때리고 재고 생산하면 망하는데 여기는 그냥 정확하게
네네.
음.
우리는 이백오십억 원어치 만들어서 칠백억 원어치 팔 거고 사오십억 정도 남길래
음. 음, 음, 음.
네네.
정도가 이제 균형이 잡혀있는
아.
뱅뱅이란 브랜드를 본 지가 사실 진짜 오래됐거든요.
타깃이 아닌 거죠.
네네.
근데 트렌드가 다시 돌아오면 뭐 뱅뱅이나 잠뱅이 같은 토종 청바지 브랜드들이 다시
네. 네.
네.
살아날 수가 있을까요?
저는 아, 아닌 것 같아요.
음. 네.
어려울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네.
실제로 힙함이 많이 사라진 브랜드가 힙함의 영역으로 오는 거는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저도
네.
음.
경험상 봤을 때 보통 그래서 국내 브랜드사들이 무슨 일을 하냐면 이제 세컨 브랜드들을 만들어요.
아, 네네.
자회사라든지 뭐 두 번째, 세 번째 브랜드들을 만들어서 키웁니다. 음. 왜냐하면 수명이 있는 걸 아니까. 그걸 연착륙을 잘 하는 게 어떻게 보면 패션업의 숙명이에요.
음.
음.
근데 아마 근데 뱅뱅 같은 경우도 이제 자녀들을 통해서 다른 브랜드들 여러 개를 만들었어요.
아.
잘할 때도 있고 못할 때도 있, 있긴 했는데 그래도 뱅뱅 하나만은 이렇게 유지하는 건 살아남은 건 진짜 대단한 것 같긴 한데 여기가 다시 옛날처럼 막 어?
음. 음.
엄청 막
네.
뉴진스나 블랙핑크가 한번 입고 공항에 서면
회사가 망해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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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러니까 뉴진스 나오려면 최소 삼백억은 있어야
음.
아, 삼백억이면은 여기에 매출의
되거든요. <laughs>
네.
거의 대부분을 광고비에 써야 되는
그쵸, 그쵸. 못,
음.
거군요.
못 한다고 봐야겠죠.
그러면 뭐 국내 해외 브랜드 모두 살펴봤는데 데님 브랜드의 좀 재무제표는 좀 어떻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어, 데님 브랜드의 재무제표는 기본적으로 정리해보면 원가율이 낮은 편이다. 왜냐하면 내구성이 있는 제품이거든요. 어.
음, 그리고 뭔가 오래 입는다는 느낌으로 접근하는 것 같기도 해요.
그쵸.
네네.
똑같은 바지인데 뭐 예를 면바지가 뭐 오만 원이면 청바지는 육만 원으로 한다고 해도 소비자 입장에서는 좀 더 감당 가능하죠.
네. 음.
그리고 실제로도 재고자산 볼륨 자체도
음.
음.
일반적인 의류 브랜드에 비해서 제품의 종류를 작게 가져가면서 이제 재고자산 볼륨을 사 개월, 삼 개월 슬림하게 가져갈 수 있고, 슬림하게 가져가면 실제로 현금 유동성이 훨씬 좋아집니다.
음. 음. 음.
음.
제가 아까 그래서 이제 부기홀리데이 이제 재고도 재산이다. 그거는 진짜 재무적으로 위험한 판단이에요.
아.
아, 네.
예, 디렉터님이나 어디
네. 이해는 하지만 자신감을.
네.
사장님 만날 기회 있으시면
네.
네.
꼭 얘기해 주십시오.
<laughs> 약간 그거 아까 그 멘트에
재고는 절대 자산이 아니다.
네?
화들짝 놀라시더라고요.
예, 아, 왜냐면 전 진짜 소름 끼치게 놀라요.
약간.
그런, 그런 말 들으면은 어,
아, 그래요? 그래요?
<laughs>
재고가 자산이라고요?
네.
그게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면 진짜 회사를 망하게 합니다.
음.
어.
항상 어떤 대표님이든 만나면 꼭 말씀해 주십시오.
네. 네. 근데 많지는 않더라고요.
<laughs> 예, 예.
네네네네.
많은.
오늘 비주류 경제학에서는 패션 크리에이터 호호신님과 함께 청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마무리 질문을 던져보려고 해요. 호호신님한테 청바지는 어떤 의미인지?
네. 그냥 한 단어로 정의를 해드리자면 필수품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필수품.
음, 음,
네. 보통 우리가 가져야 할, 남자가 가지고 있어야 할 세 가지 바지를 말씀을 드려보자면 드레스 팬츠, chino 팬츠, 데님 팬츠라고 말을
음,
음.
하거든요.
음,
그 중에 한 요소에 포함이 돼서 청바지는 무조건 필수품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보통 그냥 데님은 가장 평범하고 캐주얼한 차림에 뭐 티셔츠랑 그냥 입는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네.
좀 데님의 특별한 코디법 같은 걸 호호신님이 좀 추천해 주신.
제가 개인적으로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 연출법 하나는 저는 mix and match 연출을 좋아하거든요.
네.
네.
뭐 데님 팬츠를 입고 상의 같은 경우에는 뭐 tailored 재킷이나
음.
음,
약간 포멀한 재킷 같은 것들을 레이어드를 한다면은
음, 음,
음.
좀 멋스러운 mix and match 연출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사실 호호신님 코디도 데님에 약간 위엔 좀 드레시한 셔츠 같은 걸 입은 거잖아요.
네네.
그런 믹스 매치라고 봐도 되나요?
네네. 엄밀히 따지자면은 이것도 패턴이나 실루엣적으로는 캐주얼의 포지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음.
음,
있는데 카테고리적으로 큰 틀로 보면은 mix and match는 이렇게 느낄 수 있죠.
네. 네. 음. 음.
음,
패션 크리에이터이시잖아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패션에 있어서 여러 이야기를 좀 발굴하고 그 근본을 찾아가시는 걸 되게 관심이 있으신 것 같은데 패션 콘텐츠를 만들면서 지향하는 어떤 목표 같은 게 있나요?
네네. 사실 아직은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저도 조금씩 책을 읽으려고 하고요.
음.
음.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채널의 특성상 콘텐츠가 엄청 대중적이진 않아요. 제 아이덴티티를 지키면서 좀 저- 유익한 정보도 드릴 수 있는 그런 패션 크리에이터가 되도록 좀 노력을 하겠습니다.
음.
<laughs> 네네.
음. 소비문화인의 경제 이야기 비주류 경제학, 오늘은 청바지에 대한 이야기를 원 없이 나눠봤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